만두 궁디팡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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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두 우리 만두 궁, 궁디팡팡 궁디팡팡 우리 만두 궁디팡팡 해줄게. 궁디팡팡 우리 만두 궁디팡팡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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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궁디팡팡. 발 밟아서 미안해 만두야. 궁디팡팡 궁디팡팡. 응? 화났죠? 아이고 화났죠? 궁디팡팡 궁디팡팡 궁디팡팡. 기분 푸세요. 만두 기분 푸세요. 궁디팡팡. <laughs> 궁디팡팡. 화 풀었어? 어이구 그래 그래. 화 풀었어? 화 푸세요. 만두 화 푸세요. 만두 화 푸세요. 궁디팡팡. 만두 궁디팡팡. 만두 궁디팡팡. 화 푸세요. <laughs> 화 푸세요. 만두 만두 나 봐봐. 화 푸세요. 만두 만두야 화 푸세요. 만두 궁디팡팡. 만두 화 푸세요. 나 안중에 없어? 만두야. 만두 맛있어요? <laughs> 아, 야, 씹어 먹으면 안 돼. 야, 씹어 먹지 마. <laughs> 만두야, 아이고 맛있어요. 아이고 맛있어요.